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금요일 새벽 주님의 존전에 고개를 숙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 기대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매일 만나는 민수기 12장 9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모세가 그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구스 여인과 결혼한 것 때문에 그의 누이 미리암과 형 아론이 비난을 합니다. 저도 이거 읽을 때 참 이해 못했거든요. 왜 모세가 이런 와중에 이렇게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성경 설교 시간에 이렇게 가끔 듣는 유대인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요세푸스라고 하거든요. 이분이 예수님 당시의 역사학자였는데 그 요세푸스의 책에 의하면 그때 모세의 첫 부인이 십보라는 이미 사망하였고 그래서 모세가 결혼한 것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은 이 모세의 결혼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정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미리암과 아론의 모세에 대한 책망은 단순한 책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안에 내재되어져 있던 내가 누나인데, 내가 형인데 왜 모세가 우리보다 더 대우를 받는가 라고 하는 시기와 질투가 있었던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을 아시는 하나님은 모세의 편에 서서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후에 떠나가게 되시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됐는데요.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하나님이 그것을 떠나시자 미리암에게 그 부정한 병인 나병, 문둥병이 걸리게 된 것입니다. 나병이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나병은 철저하게 사회로부터, 사람으로부터, 가족으로부터 격리가 되게 됩니다. 레위기 14장 1절에서부터 20절까지가 나병에 관련 것인데, 나병에 걸리면 일단 분리가 되고요. 나병이 나오면 제사장이 그를 이렇게 확인하고 이래 동안 그를 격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하는 절차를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같은 편이었지만 이 순간에는 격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둥병에 걸린 미리암의 모습, 그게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와 질투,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으로 그 속 안에 있는 그 미리암의 모습이 바로 문둥병 걸린 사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겉은 멀쩡한 것 같은데 병든 사람. 우리 안에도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게 되면 우리는 병든 것입니다. 그리고 비방과 질투처럼 공동체를 쉽게 무너뜨리는 무서운 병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왜 둘이 같이 모세를 비난했는데 왜 미리암만 걸렸을까? 일반적으로는 미리암이 아론보다 더했고 미리암이 아론을 부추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누나인 미리암이 문둥병이 걸리자 아론은 두려워하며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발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바로 직전까지도 왜 모세 너만 하나님과 대화한다라고 이야기하냐? 미리암 누나와 나도 하나님과 직접 대화한다라고 큰 소리 쳤던 아론이 감히 감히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 누나를 고쳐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론이 참 잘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는 바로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형제들의 신랄한 비판을 받고 너는 왜 이런 와중에 구스 여자와 결혼했느냐라고 이야기하며 비난하던 그 두 사람, 누나와 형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나병에 걸려 힘들어하고 또한 형이 꼬리를 내리고 동생에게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제발 좀 우리를 용서해주고 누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를 들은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민수기 12장은 구스 여인하고 결혼했으니까 미리암과 아론이 와서 그냥 한번 지적한 걸로 생각되어질지 모르겠지만 이건 아주 여러 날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고요. 두 사람의 비난은 전체 이스라엘의 비난처럼 퍼져나갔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아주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했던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럴 때 형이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좀 바로 용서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하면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쌤통이다, 좀 더 고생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모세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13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형이 용서를 구하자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13절에 보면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 것이니까 하나님이 고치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나 저는 고쳐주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모세의 마음 가운데 섭섭함이 없었겠습니까? 왜 원망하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네, 모세는 그 모든 것들을 쉽게 내려놓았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훈련되어진 거죠. 그래서 민수기 12장 3절에 모세는 그 온유함이 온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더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루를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에 분을 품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는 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모세는 그 원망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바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 마음을 품었던 것입니다. 그 기도를 듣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이 좀 어렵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사형에 해당하거나 혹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쫓겨나야 될 정도의 죄가 아닌, 그렇지만 공동체에 극심한 피해를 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그에게 얼굴에 침을 뱉어서 우리가 참 이 사람 때문에 부끄럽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고, 그럼 그 사람은 일주일 동안 그 공동체에서 격리되어서 부끄러운 것을 이렇게 마음속에 깨닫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그런 일을 해도 그런데 이 미리암의 죄를 바로 용서해주면 미리암이 어떻게 깨닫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암을 이레 동안, 일주일 동안 진영 밖에 둠으로써 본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하나님과 미리암 사이에, 그리고 하나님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것들을 회개하도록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이 자신을 비난할 때에 그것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우리를 좀 용서해 달라고 부탁을 하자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모세가 원래 이렇게 온유한 사람이었을까요? 출애굽기를 보시면 그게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모세는 사람을 때려서 죽일 때까지 자기 혈기를 멈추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모세가 이렇게 변하였던 것은 그의 성품이 완전히 뒤집어진 것이 아니고요, 자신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어느 순간부터 본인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미리암이 일주일 동안 문둥병에 걸려서 진영에 돌아오기 전까지 이스라엘 민족도 떠나지 않고 그 미리암을 기다려 줬습니다. 본인들도 모세를 원망하고 그에게 대해서 왜 저렇게 행동했느냐라고 그에 대해서 손가락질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를 이렇게 책망할 때에 본인들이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럴 것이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잘 알까요? 우리가 입술을 벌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나는 저렇게 틀려먹은 행동은 안 할 것이다 라고 말할 때에 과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에 동의하시고 우리의 행동에 동의하실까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잘 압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할 수만 있거든 다른 사람을 세우고 축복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베드로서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했는데 사랑으로 덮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미리암과 아론이었기 때문에 하나님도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동의할 것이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그것이 하나님도 그러기를 원하셨다라고 생각하였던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는 않는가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으로 덮고 끌어주고 밀어주고 그 사람의 허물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하루 십자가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신 것처럼, 우리의 수치를 덮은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넉넉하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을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